네, 안녕하세요. 리듬 연습, 드디어 리듬 연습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기초 음계 연습을 통해서 네 박자짜리, 두 박자, 그 다음에 한 박자, 그 다음에 반 박자, 8분음표, 16분음표까지 다 익혔어요. 그런데 기초 음계 연습에서는 그 각 음의 이름, 그 다음에 음의 높이를 익히는 과정이었다면 리듬 연습에서는 음의 길이를 계산하는 거예요. 즉 박자를 계산하는 거거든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손가락이 한번 내려갔다 올라오는 게 한 박자예요. 그러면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 이렇게 손가락 네 개가 들어가겠죠. 여기 기호악보를 한번 보시면 온음표가 이렇게 온음표가 있잖아요. 온음표는 네 박자니까 손가락 네 개가 필요하겠죠. 따, 아, 아, 안. 여러분들도 손가락으로 이거 저처럼 계산을 하면서 가셔야 돼요. 이 책상에다 쳐도 돼요. 따, 아, 아, 안 이렇게 쳐도 돼요. 손등에다 쳐도 되고, 네, 꼭 손가락으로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한 박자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쉼표는 쉼표도 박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쉼표도 계산을 하고 넘어가야 돼요. 이 온쉼표 모자가 이렇게 거꾸로 매달려 있는 온쉼표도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쉼표도 계산을 하고 가야 된다는 거. 그러면 제가 메트로놈 박자에 맞춰서 두 줄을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이 두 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따라해 보세요. 둘, 셋, 넷. 따, 아, 아, 안. 하나, 둘, 셋, 넷. 따, 아, 아, 안. 하나, 둘, 셋, 넷. 따, 아, 아, 안. 하나, 둘, 셋, 넷. 따, 아, 아, 안.
하나, 둘, 셋, 넷, 따, 아, 아, 안, 하나, 둘, 셋, 넷, 따, 아, 아, 안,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새끼손가락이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마디가 끝나야 돼요. 그러면 박자가 맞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밑에 있는 멜로디 악보를 한번 박자에 맞춰서 한번 읽어 볼게요. 또 두 줄씩 두 줄씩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clears throat> 둘, 셋, 넷, 솔, 하나, 둘, 셋, 넷, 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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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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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도, 하나, 둘, 셋, 넷, 레, 에, 하나, 둘, 셋, 넷, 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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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일단은 손가락으로 음을 읽고 나서 그 다음에 색소폰으로 연주를 해보는 거예요. 자, 보면, 방금 우리가 손가락으로 읽었던 두 줄을 또 색소폰으로 둘, 셋, 넷. 이렇게 쉼표 부분에서도 속으로 박자를 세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 밑에 부분 또 제가 두 줄 또 읽어 볼게요.
네. 자, <clears throat> 여기도 메트로놈 박자에 맞춰서 일단 한번 읽는 거예요. 셋, 넷, 레, 하나, 둘, 셋, 넷, 도, 하나, 둘, 셋, 넷, 시, 하나, 둘, 셋, 넷, 라, 하나, 둘, 셋, 넷, 솔, 하나, 둘, 셋, 넷, 파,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메트로놈에 맞춰서 손가락으로 음표를 읽어보고 난 다음에 반드시 또 색소폰으로 한번 연주를 해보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연주를 한번 해보시고 나서 이번에는 템포를 바꿔가면서 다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60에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 80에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100, 120 이렇게 템포를 높여가면서 연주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거를 또 저는 100, 메트로놈 템포 100에 맞춰서 제가 또 한번 연주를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악보가 다 안 나오면 교본을 보고 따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속도를 올려가면서 한 템포에서만 연습하지 마시고 템포를 바꿔가면서 연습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리듬 연습이 20번까지 있는데 리듬 연습만 잘 따라오시면 악보 보는데 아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것만 해도 여러분들은 교재를 구입하거나 동영상 시청을 하시는데 손해볼 게 아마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리듬 연습 2번에서 만나 뵐 것을 약속드리고 오늘 강의 들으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